5개월 전. 안녕하세요. 사투리 쓰면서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는 괴짜입니다. 제가 딱 5개월 전에 폰으로 은하수 찍는 방법을 올렸죠. 근데 장노출이 되는 스마트폰 촬영법을 알려드려 아이폰으로 촬영법을 알려달라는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으로는 은하수가 아니라 그냥 별조차 제대로 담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지 못해 안타까웠습니다. 이 와중에 현존하는 스마트폰 카메라 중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아이폰 11이 출시되었고, 항상 상세하고 객관적인 폰카 리뷰를 올려주시는 유튜버 여미TV님께서 국내 최초로 아이폰 11으로 별과 은하수를 찍어오신 영상을 봤습니다.
자, 뭐였냐면 별사진 잘 또 찍을 수 있냐고 <laughs> 물어보셔가지고 별사진을 찍고 왔어요. 어디로 갔냐면
그냥 별다른 설정 없이 폰을 고정하고 나이트 모드로 촬영하면 이렇게 별이 나온다고 하네요. 덜덜 대박. 아니, 자동으로 이렇게 잘 나와버리면 괴짜TV 사진 찍는 법 코너가 사라질 수도. 안돼! 하지만 모두가 최신 폰을 쓸 수는 없잖아요. 예전 아이폰들도 별 찍고 싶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은하수까지는 아니지만 최신이 아니라도 가능한 아이폰으로 별 찍는 방법입니다. 뒤에 나오는 사진들은 아이폰 6s로 촬영했습니다. 6s로 저 정도 나오니 그 이후에 나온 폰들은 아마 조금 더 잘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별 궤적 사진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아이폰으로 별 찍는 법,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Go go! 먼저 앱스토어에서 어플을 하나 다운받아야 합니다. Night Cap이라는 3,900원짜리 유료 어플인데요. Night Cap은 아이폰에서 장노출로 촬영을 가능하게끔 해주는 어플인데요. 물론 실제 장노출과 조금 차이는 있지만 비슷한 효과를 줘 어두운 피사체도 촬영할 수 있게 해주는 어플입니다. 후기들을 보니 얼른 도와드려야겠네요. 주변이 매우 어두우면서 달이 없고 맑은 날 별이 잘 보인다는 건 이제 다들 아시죠? 조건을 다 갖춘 시간과 장소에서 폰을 삼각대에 고정한 다음 어플을 실행해 볼게요. 별 찍는 어플답게 화면에서 바로 별이 보이죠? 하지만 아직 메뉴가 친숙하지 않네요. 오른쪽 하단에 별 모양을 눌러보면 긴 노출, 빛의 흔적, 스타 모드, star trail 모드, ISS 모드, 유성 모드가 있는데 우리는 스타 모드와 star trail 모드만 사용하면 됩니다. 먼저 왼쪽에 톱니바퀴를 눌러 설정에 들어갑니다. 지구 모양 아이콘은 위치를 사진에 기록하는 설정이고 오른쪽은 안내선 설정입니다. 태양 모양 아이콘은 인위적인 밝기 조절인데 제일 낮추는 게 좋고요. 아래쪽은 노이즈 감소 옵션인 것 같은데 높여놓는 게 좋습니다. 그 아래는 화질인데 TIFF까지는 필요 없어서 HQJPG로 설정합니다. 흔들림 방지를 위해 타이머는 3초로 설정, 시간 간격은 몇 장의 사진을 몇 초의 노출로 사이 간격을 얼마나 둘지 정할 수 있습니다. 장수는 1장, 노출은 25초, 간격은 한 장이니 의미가 없겠죠? ISO boost는 높음으로 설정해주세요.
화면에 터치를 하면 드래그로 설정을 할 수 있어요. ISO는 감도입니다. 높을수록 별이 많이 나오지만 화질이 나빠집니다. 주위의 상황이나 취향 따라 다르지만 아이폰 6s로는 1600에서 8000까지 사용할 만했습니다. 우측의 EXP는 노출 시간인데 최대로 위로 올려 설정해주세요. 아이폰 6s에서는 3분의 1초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WB는 화이트 밸런스인데 파란 톤을 좋아하면 왼쪽으로, 따뜻한 톤을 좋아하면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됩니다. FOC는 초점 설정입니다. 보통 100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 살짝 낮춘 게 더 선명한 것 같아서 97 정도로 촬영합니다. 폰마다 다르기 때문에 수치를 살짝씩 바꿔 촬영하고 사진을 확인해 별이 가장 선명한 수치를 적용시켜 촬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고 촬영을 하면 3초 타이머 이후 25초 노출을 시작합니다. 이 어플은 실제로 장노출을 하는 게 아니라 노출 3분의 1초 고감도로 별을 담아내고 앞서 설정한 25초 동안 수십 장을 찍고 합성해 노이즈를 줄이는 방식으로 사진을 촬영합니다. 그래서 노출 시간을 25초보다 늘려봤자 나오는 별이 더 증가하지는 않고 너무 시간을 줄이면 노이즈가 줄어들지 않기 때문에 25초 정도면 딱 적당한 수준이 됩니다. 이 어플로는 실제 장노출을 하는 게 아니라서 어느 정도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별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찍을 수 있을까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밝은 별이 많은 곳을 찍으면 됩니다. 뭔 소리 하노? <laughs> 뒤에 나오는 사진들을 보면 유독 요런 장구 모양 별이 많이 보이죠. 바로 밝은 별이 가득한 오리온 자리입니다. 겨울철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에는 다른 별자리보다 밝은 별이 많아 도심에서도 잘 보이는 별자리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겨울철 별자리들에는 유독 밝은 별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밝은 별인 큰 개 자리의 시리우스, 작은 개 자리의 프로키온, 쌍둥이 자리의 폴룩스와 카스토르, 마차부 자리의 카펠라, 황소 자리의 알데바란 등 밝은 별이 아주 많기 때문에 오리온 자리를 찾아 중심으로 촬영하면 별이 가득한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워낙 밝아서 찾기도 쉬워요. 일반적인 DSLR이나 폰카로 별궤적 사진을 찍으려면 촬영뿐만 아니라 편집에도 꽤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Night Cap에서는 어플 자체 내에서 아주 쉽게 별궤적 촬영이 가능합니다. 별 모양을 눌러 스타 트레일 모드를 눌러줍니다. 어플에서 설명해주는 대로 아이폰을 삼각대나 안정적인 곳에 둔 다음 셔터를 누르고 종료할 때 다시 셔터를 누릅니다. 아까처럼 감도, 초점, 노출, 화이트 밸런스를 설정해줍니다. 그리고 촬영 버튼을 누르면 3초 타이머 이후 촬영이 시작됩니다. 별 궤적이라 말할 수 있는 사진을 찍으려면 남쪽이라면 최소 10분 이상, 북쪽 하늘이라면 최소 15분 이상 찍어야 별이 줄처럼 이쁘게 나옵니다. 지구가 북쪽을 중심으로 1시간에 15도씩 자전하기 때문에 북쪽은 동그랗지만 짧게, 남쪽은 덜 동그랗지만 길게 나옵니다.
오래 촬영하면 할수록 줄이 더 길게 나오겠죠? DSLR로 촬영 시에는 촬영하는 과정이나 어느 정도 길이로 찍혔는지 편집 전에는 눈으로 확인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Night Cap에서는 실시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매우 편리합니다. 30배속으로 화면을 돌렸는데 아래쪽에 자동차가 지나가는 장면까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빨리 보겠습니다. 별들이 조금씩 길어지는 모습도 보이죠? 지금 찍고 있는 방향은 북쪽 하늘인데 15분 정도 찍으니 어느 정도 별 궤적 사진 같은 느낌이 나죠. 그래도 아직 많이 모자라네요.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기다림의 시간. 춥다. 아, 추워. 아이씨. 아, 별 찍으러 가실 땐 무조건 평상시보다 2배, 3배 따뜻하게 입으세요. 오랜 시간 가장 추운 시간에 밖에 있으니 엄청 춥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아, 좀만 더. 여기까지 찍었는데. 좀만 더 가자 했지만 1시간을 채 못 채우고 종료를 했습니다. 북쪽 하늘을 53분 동안 아이폰 6s로 Night Cap 어플을 이용해 촬영한 별 궤적 사진입니다. 오늘 보정은 라이트룸을 이용하겠습니다. 사진 추가 버튼을 눌러 보정할 별사진을 불러옵니다. 태양 아이콘을 눌러 밝기를 조절합니다. 세모 버튼을 눌러 선명도를 올려주고 고감도 촬영이라 노이즈가 많기 때문에 노이즈 감소를 많이 높여주고 색상 노이즈 감소는 최대로 높여줍니다. 보정 전과 후를 비교해보고 저장을 합니다. 오늘의 메인 사진은 이렇게 탄생했습니다. 오늘은 아이폰으로 별 찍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진짜 많은 분들이 아이폰으로 별 찍는 방법을 물어보셨는데도 제가 알못이라 알려드리지 못해 안타까웠는데 완벽하진 않지만 이렇게라도 별 찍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어 다행이네요. 다만 별을 잘 찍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에서 알려준 방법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가지 조건들이 저와 완전히 똑같은 경우는 생길 수가 없기 때문에 세팅을 조금씩 바꿔가며 자기 환경에 맞는 세팅을 찾으셔야 사진이 이쁘게 나옵니다. 저도 영상에서는 그냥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라고 했지만 최대한 별이 많이 나오게 하기 위해 여러가지 실험을 통해 나온 결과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제가 꼭 시킨 대로 하지 마시고 세팅을 바꿔가며 찍은 사진을 확인하면서 촬영하시면 훨씬 더 많은 별을 이쁘게 찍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궁금한 사진 촬영 방법이라던가 꼭 촬영이 아니라도 괴짜가 이런 컨텐츠를 하면 좋겠다 하는 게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도 몇 가지 괴짜스러운 컨텐츠를 준비 중인데 과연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폰 유저들도 별사진 찍으러 가자!